안녕하세요. 킥입니다. 팔, 삼, 가. 네, 여보세요? 네, 킥인데요. 그 도로가 쪽에서 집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음, 그럼 백 원만 백 원만 넣는 것 같다. 아니네. 백 원만 백 원만 백 원만 백 원만 백 원만 백 원만. 응, 라인이 차례 다음에. 딱 지어. 두 개를 지어. 응. 이거 앉아. 저쪽에 앉아. 저쪽.
응, 아니다. 가.
나이.
가, 아빠 같이 가. 가, 가. 드려. 드려, 나가. 서서 드려야지.
입금해드릴까요?
음, 선생님, 요거, 이것도 같이 되나요, 혹시?
원래 수요일 날 볼게요.
원래. 아, 그래요? 예. 아, 그 날짜가 있는 거구나.
어, 마, 많네.
예. 여기 모은 거 갖고 왔어. 발 앞으로 앉아. 니거 돈 모은 거 이제 여기 은행에다 넣는 거야. 알았어?
야, 아, 선생님 됐지.
어?
세 그냥 해?
수영대.
그렇지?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해야지. <laughs> 예, 수고하세요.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잠시 후 어린이 보호 제한 속도를
이게 배민원이 시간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문이 열립니다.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야, 나 이거 하나 먹어볼래? 안 매워. 이거 놔둘게, 먹어. 고기만 넣었어.
몇 가지나 하고
먹어봐, 아빠. 한 번만 뭐 고기하고 된장하고 밥하고 넣었어, 진짜로.
뻥일 것 같아.
맛없으면 뭐 다음에 안 사줄게.
요거 초록색이 고추 같아.
고추 안 넣었어. 비어.
그렇지. 너무 끝나고 나서 다 떨어졌어. 하고 딸이랑 유연하고
<laughs>
아니 잘 먹으면 좋죠.
지가 할매탕 <laughs>
애기가 김치 맛을 알아보면.
예, 그럼 좋죠.
저기 할머니가 이것저것 먹였어.
음,
잘 먹어.
외할머니가 미게? 어. 언니가 외할머니야?
아니?
아니 자기 여기 할머니야. 아, 외할머니가 키운단 거 아니?
아무래도 이제 딸내들은 엄마를 많이 가잖아.
그래?
응.
다 그래.
다 그래. 편하거든.
더 편하게
응. 그 이해를 해야지 뭐.
이해를 해줘야 돼, 시어머니들이.
음.
친정 엄마가 편하니까. 근데 멀 때는 또 서운할 때도 있어. 때로는.
나는.
그게 어떤 엄마가 이런 말을 했어요, 언니.
사거리에서 백운교차로 방향 서로 나뉘어서 통과하고 있고 반대 백운교차로에서 주월사거리 방향도 길.
아, 그렇죠. 여기 한국 아델리움 맞죠, 선생님?
예, 한국 아들이에요.
여기가 바퀴가 요것만 스타트 파크가 써 있어갖고 헷갈려. 감사합니다.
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불렀나 보다. 홍선동에서 충 동구 중앙로 칠천사백 원.
자기 아들이 나는 아들 둘인데 엄마 나 낳을 수만 있으면 딸만 둘이었으면 쓰겠다고. 왜야 함께 내가 이렇게 살아보니까 자기 마누라가 친정밖에 모르고
음, 음,
그리고 애기들도 외할매밖에 모르고
맞아.
그래서
응.
딸만 낳을 수만 있으면 하나 더 낳, 아들만 둘인데 하나 더 낳고 싶다 하더래.
음,
그래갖고 사실은 지금 어떤 사람은 우리 아는 사람은 의사야.
음,
의사인데 며느리가 이 년 전인가 죽었어. 며느리가 자기 아들이 의사고.
응.
응.
근데 며느리가 죽었는데
응.
먹어 먹어. 못 비워.
입이 찼어.
그 딸이 손지가 이제 혼자 살잖아니.
음,
아들이 혼자 산게 아들이 그랬대요. 엄마 아빠 둘이밖에 안 계신게 집에 와서 사시면 안 돼요.
음,
얘기 이제 거두고.
음, 음.
그러니까는 이제 그러자 그러지. 어떤 부모가 해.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근데 이놈의 손지 새끼가 이런 싸가지 없는 것이 이 가시네가 나는 할머니하고 절대 안 살고 우리 애할머니랑 살 거예요. 그래갖고 지금 현재 이 년 되었다는 애할머니하고 산 지가 지금 살고 있어?
음.
그러니까 나는 애할머니도 미친년이다가 나는 생각은 해. 그만큼 돈이 생기니까 그러겠지.
그러지, 그러지,
애할머니도 돈이 없어봐. 사이 밥, 밥 해주고 있어?
그러지.
택도 없지. 의사라 밥 해주고 있지.
음.
음,
그래갖고 지금 거기서 산다네. 장모가.
미칠 일이네.
미칠 일이지. 그런 경우도 있어.
음,
할머니 욕했어.
어른들은
한 집에서 같이 사는 경우도 많이 있더만.
어, 아니 나 어른들은 욕이 아니고 그냥
진짜 그런 것은.
이제 얘기 이제 키워주는 키, 키우려는.
이야기하는 거야. 금융 번호표 빼봐. 금융 번호표.
여기?
이런 거.
아니 그거 보험적금으로 한 거야?
응.
여기 엄청 맛있는 오리집이야.
여기 유명한 우리 집이요.
나 오리 좋아하잖아, 나 이게. 여기다가 찍어 먹으면 엄청 맛있어.
할머니가 구워줄게.
열한 시 삼십 분.
응? 오리 훈제보다 더 맛있는 거야.
더 맛있는 거예요. 저녁 저기는 몇 시에 시작한가?
저녁에는 네 시.
네 시부터?
응, 아홉 시 반까지.
아.
그래갖고 낮에는 열한 시 반부터 두 시 반까지.
반? 음.
그것을 알고 가죠.
음.
어머니, 저희 엄마 진상, 진상이네요. 진상 손님.
알겠어.
이제 모르시니까.
예.
어떻게 내가 진상이라면 모르고.
<laughs> 제가 대신했어요, 그래갖고.
아,
내가 모르지.
<laughs> 감사히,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주 장단이 잘 맞네.
음.
네?
장단이 잘 맞아.
아니, 잘 맞아.
숟가락, 숟가락 몇 개 들어있네.
아, 아드님이.
정말 그대 그대 나를 좋아했어. 나에게 이런 슬픔 안겨주는 그대여, 그대여 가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렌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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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입니다.
네네, 여기야.
예, 안녕히 계세요.
픽업을 완료했습니다. 배송지 출발 시 꼭 출발하기를 눌러주세요.
내가 그랬어.
그래서부터 애기 때 어릴 때.
완전 국자 줘봐.
내가
아니야, 너무 뜨거워서 안 돼. 저 밥그릇도 하나 줘봐. 할머니랑 하나씩 주세요.
나 그냥 여기다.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니, 나 할- 여기다 하신대. 아빠 덜어줄까? 이거 먹을래? 국물에다 말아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고소해.
이렇게 먹는 거야. 응?
나 교회 갔을 때 먹는 것처럼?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먹는 거야.
알겠. 응, 아니야.
먹을 거야? 이거, 이거 기예요?
아, 이 차 멋있네요. 예.
아이고. <laughs>
이 화물차인가요?
예, 화물차예요.
밴이네요. 예.
예.
아, 우리나라 국산인가요?
중국, 중국, 중국.
중국차요?
예, 예.
중국차가 이런 차도 있어요?
찾아본 게 있더라고요. <laughs>
사천, 사천만 원?
예. 예.
아, 전기차요?
예, 예. 선생님, 전기차 아니에요?
이거 전기차요.
전기차 몇 킬로 가요?
이거 얼마 못 가요? 이백 킬로미터.
이백도, 이백도 못. 아, 참. 너무 무거운데. 그래서 눈물도
여기 위에 끼네.
운, 운암동에서 첨단 칠천삼백 원. 어? 예, 킥인데요. 예, 뭐 여기 되게 안 계신 것 같아서 천백삼 호 눌렀는데 혹시 벨 안 울리셨을까요? 그러니까 들어갈 수가 없어가지고. 예, 예, 예. 지하, 지하. 지금 눌러, 지금도 누르고 있거든요. 여기가 아닌가? 아니. 아, 여기 아파, 아파트가 미르차 리버구나. 잘못 온 것 같아. 다시 갈게요.
<laughs> 고맙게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이런 거. 응?
아빠도 하나 먹어도 되나?
아빠 먹으라고 준 건데.
응.
아니, 너 먹어.
응. 그냥 산딱 그 통닭인데.
응? 싼 닭?
음.
김이라도 썰라도 생오리 하는데.
뼈 있어, 아빠?
음.
무등시장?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예.
아따, 우리 언니는 진짜 삼이 몇 개야?
통닭도 주시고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어미, 오, 올해 대박 나왔어요.
아, 안 그래도 지금 대박 난다 그래.
음, 대박 나옴이 우리 요, 요 손님 때문에 더 대박 나왔어요.
예.
음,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좋아.
음.
또 봐요.
예.
전화 안 했더라고 큰일 날 뻔했대.
예, 예.
<laughs> 다음엔 한 시 반 안에 한 시에 올게요, 이모.
아니, 전화해놓고 좀 여기 사업하니까 전화해놓고 뭐 세팅해놓을게요.
<laughs> 예. 음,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엄마.
와, 아빠 진짜
안 먹어 나는.
아, 이거 뽑았는데 또 안 먹은다고 뭐.
아, 네네, 네.
여기 앞에 나와서 내려드릴게요. 예. 그래도 집이, 집이 간소하시네. <laughs> 예, 다 되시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예, 수고하세요. 예, 혹시, 예, 안녕하세요. 본 것 같은데. 당근으로 사셨어요?
네.
잘 사신 것 같아요. 요거 옮겨드릴게요. 무거워요, 무거워.
제가 직접 옮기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제가 옮겨드릴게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앞에까지만.
아.
예. 무거우니까. 여기다 좀 놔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몸짱 되시겠는데. 금액 착불로 되어 있던데.
근데 그 삼만 천 원 맞죠?
네. 예, 예.
네, 잠시만요. 음, 액수 확인 좀 해주세요.
네.
네, 여기 삼만 천 원.
예, 예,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는 그래도 들만 하더라고요.
이건 가벼워가지고.
예, 예.
네네.
예.
감사합니다.
운동 열심히 하십시오.
문 여기 닫.
예, 예.
안녕하세요.
네.